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트론에 관해 다양하게 전해드릴 최신 이슈가 나와서 현재 상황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의 건강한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트론 가격이 폭락하고 있습니다. 시장에 대한 악재들에 의해서 트론 가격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가격 전반적으로 하락하고 있지만 특히 트론의 가격 하락은 굉장히 심각한 수준인데요. 오늘은 트론이 하락하는 이유와 추가적인 트론 관련 이슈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 건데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 트론의 추가적인 이슈 먼저 살펴보자면 트론 기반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 USDD의 담보율은 알려진 것과 다르게 100%로 유지되고 있지 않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니어 프로토콜 기반 DeFi 연구 프로젝트 프록시미티 소속 연구원 레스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현재 USDD를 뒷받침하는 준비금의 담보 비율은 약 92%로 트론 측은 담보 비율을 유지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자금을 투입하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그는 현재 TRX를 뺀 USDD의 준비금 담보율은 약 73%다. 그중 1.4억 USDT는 트론 기반 대출 프로토콜 저스트랜드에서 USDT를 예치하고 받은 JUSDT다. 이는 해당 자금이 잠재적인 smart contract 공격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트론 측은 담보 비율을 유지하기 위해 인위적으로 자본을 투입하고 있다. 그들은 6일 1000 비트코인을 USDD 준비금에 추가했고 아직 준비금 계정에 입금되진 않았지만 7일에도 비트코인 및 트론 매수를 위해 바이낸스에 1억 USDT를 입금했다고 밝히기도 했다고 덧붙였으며 레스 연구원은 결국 그들은 스테이블 코인인 USDT를 팔아 비트코인, 트론 등 변동성 자산을 구매하고 있는 것이다. USDD 공급량이 증가하는 한편 비트코인 및 트론 가격이 계속 하락한다면 담보금 부족 리스크는 커질 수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또다시 USDD의 DeFi 예치금리가 연간 약 11%까지 하락한 상황인데 UST 붕괴 당시에도 앵커 프로토콜이 변동금리 메커니즘을 도입하고 금리는 기존 19.5%에서 18%로 하락했었다는 분석입니다. 이에 트론 창업자인 저스틴 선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트론 공매도에 대응할 자금 20억 달러를 배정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저스틴 선은 바이낸스에 대한 트론 공매도 펀딩 비율은 마이너스 0.4552%를 기록했으며 트론다오 리저브는 숏셀러과 싸우기 위해서 20억 달러를 투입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24시간도 못 버틸 것이다. 곧 숏 스퀴즈가 발생할 것이다 라고 덧붙였네요. 최근 폭락 속에서 시작은 우수한 성과를 거두며 좋았으나 트론 가격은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트론의 책임자인 저스틴 선은 현재 상황을 방어하고 지원을 구축하기 위해 20억 달러 이상을 배치할 계획으로 보이며 우선은 상황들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한편 USDD 스테이블 코인이 일시적으로 고정을 이루면서 트론은 스테이블 코인을 지원하고 상환을 유지하기 위해 7억 USDC를 투입했다고 발표했는데요. 트론다오는 현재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 7억 USDC를 받았다고 알렸으며 이 금액은 USDD peg를 방어하는 데 사용됩니다.
담보율이 300%에 육박한다고 덧붙였으며 또 다른 업데이트에서 DAO가 더 많은 트론을 구매하기 위해 바이낸스에서 1억 USDC를 추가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앞서 저스틴 선은 이러한 변동성 있는 시장 상황에서 그들의 준비금이 더 많은 암호화폐를 적극적으로 구매하고 있다고 말했는데, 저스틴 선은 시장이 안정되면 공개 연설에 준비금을 추가할 것이라며 최근 트론다오는 준비금으로 5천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과 TRK를 구입했다고 덧붙여서 말했습니다. 현재 트론이 폭락하면서 저스틴 선은 현재 상황을 방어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가운데, 그럼에도 계속 하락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면 가장 큰 이유는 USDD라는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 지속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구매를 해줘야 하는데, 최초에는 재단이 일정 물량을 보관하면서 1달러의 가치로 바꿔줄 수 있겠지만 결국에 시장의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재단 측에서 보증해줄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서게 됩니다. 또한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을 만드는 이유 자체가 그 재단의 코인에 대한 사용처 증가 목적이기 때문에 재단이 지속적으로 구매해서 보증해주는 건 코인을 발행한 재단이 원하는 방향이 아닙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투자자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구매하게 하는데 재단이 사용하는 방법은 이자율입니다. 시중은행에서 지금 연이자가 3%만 돼도 사람들이 미쳐서 달려듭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의 연이자는 15%에서 20% 사이입니다. UST의 몰락을 잘 봤음에도 불구하고 위험성이 있다는 걸 잘 알지만 시중은행과 비교했을 때 너무나도 매력적인 이자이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에 투자를 합니다. 트론 또한 다르지 않습니다. USDD라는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을 만든 후에 연이자 30%라는 유인책을 앞세워 많은 자금을 유치했습니다. 생태계의 확장을 통해 투자자들이 장기적으로 USDD에 투자할 만한 이유를 만들어줘야 하는데, 하지만 트론 생태계에서 사용되고 있는 DApp은 사실상 우리가 들어본 적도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결국 USDD를 받을 수 있는 이자에 대한 수요가 지금 트론 가격 하락의 주 원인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30% 이자율이 지속되지 못한다는 가정하에 투자자들은 USDD에 투자한 돈을 회수하려고 할 것이고 결국 루나와 같은 사태를 맞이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현재 나온 기사들로만 봤을 땐 저스틴 선은 방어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우선은 추가적인 이슈가 나오기 전까지 지켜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트론코인은 원래의 가치이자 목적이었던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의 활용도는 점차 지워져 나가는 것 같지만 뜬금없게도 저렴한 수수료와 빠른 전송 속도를 지니고 있어 전송용 코인이라는 이미지가 굳혀지고 있고 실제로 전송용으로 활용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이슈몰이는 상당히 잘하지만 근본이 쉽게 뒤바뀔 정도의 가치를 지녔다고 하면 30% 이율을 제공한다는 이슈몰이에 넘어갈 사람은 많이 없을 거라 생각되기는 합니다. 그래도 이를 믿고 투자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암호화폐 시장에 100%라는 것은 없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여러모로 어려운 시장이지만 이런 때일수록 대외적인 리스크에 대한 정보를 받아들이고 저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시기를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금일 브리핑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하는 데 있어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